엄청 도전 대범 도전할래요?
어, 그래서.
도전해봐요.
오케이?
오케이.
와, 닫아라. 왜? 왜?
코로나 아니에요? 빨리 검사해봐요.
내가 왜?
도망가!
내가 왜 코로나라고 왜?
Tomorrow.
왔어. 들어와. 왼팔, 오른팔. 어, 오른팔 먼저 들어왔어. 어, 나 밟아? 어? 어, 이거 왜 왼팔 들어와? 오른팔? 됐어. 너 잘렸다. 내일부터 나오지 마. 네 거지? 가져가라. 그리고 제일 잘하는 거, 어, 가져가. 딴 데 가서 잘해. 어? 아, 그냥 가. 더 이상 오지 마!